우원식 의장은 특별재판부법, 입틀막법이라고 통과되는데 앞장서는 사회 거부는 당연한 거고, 같은 일이 와도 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당은 계엄 잘못됐다고 당의 입장이 정리됐습니다. 느닷없이 대통령실을 옮겨서 폭정이라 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의대 정원 얼마나 많은 의료 대란을 일으켰습니까? 해병 순직 사건과 관련해서도 얼마나 지금 국력을 낭비하게 만들고 있습니까? 정치가 너무 거칠었다. 그걸 조약하면 폭정이라 할 수밖에 없죠.
요즘 국회는 여야가 그야말로 벼랑 끝 대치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국민의힘이 여당이 추진하고 있는 내란 재판 전담 재판부 설치 법안을 거부하기 위해서 필리버스터를 진행했는데요. 그때 주호영 국회 부의장이 사의를 거부했었죠. 그래서 민주당이 국회 부의장 사퇴 권고 결의안을 채택하기로 했는데요. 상당히 파장이 큰 것 같습니다. 만나GO 오늘은 주호영 국회 부의장과 함께 다양한 이야기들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에서 필리버스터 할 때 사의를 거부하셨는데요. 민주당에서 징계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민주당도 징계는 못하고 그 사퇴 촉구 결의안을 내겠다는 거죠. 내겠다는 건데, 필리버스터가 우리나라에 와서 민주당이 왜곡함으로써 이상한 제도가 돼버렸어요. 그 이제 회기 동안에 계속 고생스럽게 필리버스터를 하면서 그 법안이 통과되지 못하도록 하는 건데, 회기가 원래 한 달 단위로 나가거든요. 이걸 하루 단위로 끊어 하는 편법을 쓰고 있어요, 우선. 그러니까 필리버스터를 할 수도 없죠. 그다음에 필리버스터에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시간에는 무슨 말이든지 할 수 있어요. 그 무슨 심지어 애국가를 부를 수도 있고 소설을 읽을 수도 있고 이런데, 우원식 의장은 딱 그거 아니면 말하지 못하게 간섭하는, 그 국회에서 언론을 막고 필리버스터 제도의 취지에도 반하는 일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번에 필리버스터 하게 된 법안은 소위 이 내란 특별재판부법, 이건 누구나 위헌이라고 합니다. 그 법안 또 통과시키려고 했지. 그 다음에 소위 입틀막법이라고 그 무슨 비판 잘못해도 5배의 손해를 물리고 하는 이런 짓을 하고 있는데, 그 법은 자기들이 속한 진보 진영, 심지어 정의당이나 조국 신당에서도 위헌이 있다고 반대하는 이런 것들을 민주당이 밀어붙이는데, 의장이 제지하고 조정하지는 못할 망정 그것이 통과되는데 앞장서는 사회를 자기가 보면서 제가 그걸 안 도와준다고 이제 불평을 하는 건데, 정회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정전이나 물리적으로 진행이 불가능할 때 못하는 거지, 자기가 피곤해서 못하겠다 그러면 법안 하나 하고 쉬어서 다음 해야 되는데, 이거 민주당 박자 맞춰주느라고 이어서 해다가 자기 피곤한 것은 사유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저는 거기에 사회를 봐줘서 내가 그 악법이 통과되는데 그 도움을 주는 것도 내가 역사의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의장이 부탁해서 제가 해주면 되지 의장이 해달라고 해서 의무적으로 제가 해야 될 거는 규정에 그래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사회 거부는 당연한 거고 저는 똑같은 일이 와도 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에 또 거부하시겠다.
아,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국민의힘 내부 사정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예.
상당히 지금 시끄럽습니다.
예.
비상계엄에 대해서 사과를 해야 된다.
예.
하지 말아야 된다.
예.
상당히 시끄러운데 입장 어떻습니까?
예. 아니, 비상계엄에 대해서 사과해야 된다, 사과하지 말아야 된다는 우리 당이 이미 여러 차례 사과를 했습니다. 또 이번 이 점에 원내대표도 사과를 했습니다. 그런데 사과를 여러 번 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또 다시 사과 이야기가 나오느냐. 일본의 사과하고 똑같은 행태를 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과했으면 그 뒤에 사과한 태도를 계속 유지해야 되는데 누구는 사과하고 누구는 사과 필요 없다 하니까 이건 사과의 의미가 없어지니까 또 사과하라 이런 말이 되는 거죠. 우리 당은 계엄 잘못됐다고 당의 입장이 정리됐습니다. 이미 됐는데 계속 또 뭐 일부에서 윤어게인이나 이런 우리 당 언저리에 있는 사람들이 계엄이 잘못된 게 아니라 하니까 밖에서 자꾸 저기는 계엄이 잘못된 거 아니라 하는데 당 입장이 뭐냐 사과해라 이런 거죠. 우리 당 입장은 정리됐고 사과했습니다. 이미.
이미 정리 끝났다. 더 이상 사과할 필요 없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아니, 더 이상 사과할 거냐 말 거냐 별개의 문제죠. 국민들이 납득할 때까지 사과를 계속할 것이냐. 그다음에 이미 여러 차례 사과했으니까 끝날 것이냐. 그건 또 다른 판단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일부 이 평론가 중에는 사과 몇 번 했는데 끝난 것이 자꾸 사과를 하면 오히려 민주당에 이용당한다. 그러니까 또 다시 사과할 필요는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을 내는 사람은 있지만은 우리 당은 사과했고 계엄 잘못한 건 분명합니다.
근데 리더십이 교체되고 나면은 그 리더십이 갖고 있는 생각을 국민들이 알고 싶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때문에 사과를 하라는 이야기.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동혁 대표를 비롯한 새 지도부가 다시 그 입장에 동조하느냐 아니하느냐인데 공식적으로 사과 이야기를 안 하니까 자꾸 그런 시비가 생기는 것 같아요. 같은데 제가 파악하기로는 시기의 문제이지 민주당이나 특검에 정략적으로 이용당할 위험이 있어서 안 할 뿐이지 일정한 시점이 되면 그 입장은 정리하는 걸로 저도 그렇게 듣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장동혁 대표 리더십이 등장한 지가 4개월입니다.
예.
어떻게 보십니까?
어려움이 있죠. 한동훈 전 대표 측과도 불화가 있고, 그다음에 많은 국민들, 의원들, 언론들이 빨리 정리하라는데 하지 않고 있어서 그런 점에 대한 우려는 좀 있습니다만은 방향은 국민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갈 것이다. 1월 중에 여러 가지 계엄 관련한 선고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눈이 올 때는 썰지 말아야 한다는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 아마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는 걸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동훈 전 대표 관련된 단기 사건 짚어봐야 되는데요. 만약에 한동훈 전 대표가 지금 일부에서 우려하듯이 직접 게시판에 글을 올렸다. 그것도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들까지 올렸다고 드러날 경우에 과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근데 참 복잡하지요. 익명의 게시판이었는데 공개하는 것이 맞느냐. 그다음에 당대표가 당과 대통령을 당대표든 당대표 측근이 공격하는 게 맞느냐. 이런 윤리적인 문제가 섞여 있는 것이고, 그다음에 이제 그것을 당무감사하는 과정에서 인적사항을 밝힐 것이 또 법률 위반 문제가 있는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난마처럼 얽혀 있는 것이죠. 당대표 주변에서 그랬다면 그게 잘 참 납득하기 어렵고, 또 그 아니라면 아니라고 하면 될 텐데 확실하게 못 이야기하고 있는 점이 또 문제고, 그 다음에 이것을 밝혀서 도움이 되는 일이 뭐가 있겠느냐. 한동훈 대표를 따르는 사람 의원들도 20명 가까이 되고 또 지지자도 많은데 앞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익명의 이 단계가 활성화되겠느냐 이런 우려도 있어서 어느 한쪽이 옳다고 그러다 무조건 덮어야 된다, 끝까지 조사해야 된다, 어느 것 하나 옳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만은 여기에서 이제 정치의 어려움이 있는 건데 모두가 받아들일 수 있는 타협점을 찾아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저는 당 지도부에 단계를 끝까지 밝혀서 도움이 되는 일은 별로 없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덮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만약에 지금 강성 지도부가 단기 사건을 끝까지 추적하고 결과를 오픈하고 김종혁 전 최고위원 같은 경우에 비판했다고 해서 당원권 정지 2년 됐지 않습니까? 예. 만약에 대통령을 비난하는 당대표다. 그럴 경우에도 비슷한 결과가 나올 텐데 그렇게 되면은 과연 친한계가 집단 행동할 가능성 없을까요?
이 가정을 상대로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만은 그런 상황까지 안 가야 된다고 보죠. 왜냐하면 정치는 다름을 인정하고 그 다름을 토대로 협력을 구축해야 집권이 가능한데, 다르다 싫다고 배척하면 소위 마이너스 정치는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정치를 하면서 경험했던 바를 종합하면 마음이 넓고 포용을 많이 하는 사람이 지도자가 되고 성공하더라. 로마가 저렇게 오랫동안 번성할 수 있었던 것은 이민족이나 다른 문화를 받아들여서 녹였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원리주의자처럼 내 생각에 벗어나는 사람을 다 해당 행위라고 쳐내면 마지막에는 자기밖에 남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당 지도부에도 제 의견을 물으면 그런 의견을 늘 냈습니다. 정치라는 것, 한 집 안에서도 가족끼리도 100% 생각을 잃지 못하고 내 자식도 내하고 생각이 다른데 자식이 좀 다르다고 내 자식 아니라고 호적에 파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정치의 본령이 화합 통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복잡한 과정은 있습니다만은 단계 사건은 그 정도에서 그냥 짐작하고 덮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짐작하고 덮자.
예.
급한 것은 외부 전쟁이지 내부 분란이 아니다.
이제 불교에 독화살의 비유가 있습니다. 독화살을 맞으면 빨리 뽑는 것이 제일 중요하지, 이 화살이 어디서 날아왔는지 누가 쐈는지 따지다 보면 사람은 죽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합쳐서 그렇지 않아도 숫자가 적은데 우리끼리 또 분열하면 당원이나 국민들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 그렇습니다. 누구 하나를 봐주자 이런 것이 아니라.
지난번에 사실은 큰 파동이 일었습니다. 아시아 포럼에 오셔가지고 여러 가지 말씀하셨는데 그중에 비상계엄은 윤석열 대통령이 김건희 여사 문제를 듣기 위해서 했던 계엄이었다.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까?
아니요. 제가 그걸 단정적으로 이야기를 안 했어요. 저는 지금 봐도 왜 그 시점에 그런 계엄을 했는지 이해할 수가 없다. 그래서 나는 정치평론가들이 하는 이야기들로 가지고 추정할 수밖에 없는데 그 추정 중에는 이런 것도 있더라. 그래서 그런 정도라고 짐작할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단정해서 이야기한 적이 없습니다.
언론 보도되기로는 단정해서 말씀하신 걸로
아닙니다. 그건 뭐 저 전체 풀 텍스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걸 알 수가 없는데 어떻게 자신 있게 이야기하겠습니까? 물론 원인은 한두 가지가 아니겠죠. 민주당이 끊임없이 탄핵하고 그다음에 거부권을 행사하자면 아니 될 그런 법안들을 양산하고 이런 것하고 다 복합적이겠죠. 어떻게 뭐 하나만 가지고 큰 일들이 결정되지는 않지 않습니까?
이 부분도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윤 대통령의 폭정으로 탄핵은 정당했다.
예. 예.
그 부분은 어떻습니까?
아니, 저는 이제 폭정이라 하니까 마치 뭐 옛날에 그 임금이 폭정한 것이 생각나서 용어가 너무 강한 것이 아니냐 그러는데 한번 보십시오. 지금 와서 아무런 계획 없이 느닷없이 대통령실을 옮겨서 얼마나 많은 예산, 얼마나 많은 불편을 초래하고 그 과정에 지금 많은 사람이 사법 처리되지 않습니까? 그 일을 했던 우리 지역 출신 김오진 국토부 차관 오늘 구속되지 않습니까? 그걸 폭정이라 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왜냐하면 대통령이 집무하는 공간은 그렇게 중요하고 잘 짜여져야 하는데 아무 준비 없이 그냥 온 거. 그다음에 의대 정원 2,000명 했다가 늘리지도 못했을 뿐만 아니라 얼마나 많은 의료 대란을 일으켰습니까? 그다음에 이 해병 순직 사건과 관련해서도 그 과정 자체가 얼마나 지금 국력을 낭비하게 만들고 있습니까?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이야기를 하면 아무리 우리 당에 몸담고 있어도 또 저는 원내대표로서 일을 같이 해봤지 않습니까? 네. 정치가 너무 거칠었다. 거칠고 이 조곤조곤 타협 내지는 잡음이나 혼란 없이 갈 수 있는 거를 하지 않고 그냥 세게 가다가 이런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닌 일들로 생겼는데 그걸 조약하면 폭정이라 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폭정이라는 단어가 실제 뭐 강압적인 독재를 한 게 아니라 타협이 없는 정치를 했다.
예. 예, 거친 정치.
거친 정치였다.
예, 예.
해명하시면 그렇게 되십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거친 정치를 했다는 게 표현이 폭정으로 됐다.
예. 예.
그렇게 이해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리고 또 짚어야 될 게 선거 부정 이야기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선거 부정 있었다 생각하십니까?
저는 선거 부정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도 과제인데 저는 판사로 있을 때 12년간 선거관리위원장을 했습니다. 전국 단위의 선거를 8번 관리했습니다. 제 선거도 여러 번 치렀지 않습니까? 제 선거 아닌 대통령 선거 또 지방선거 여러 번 치렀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거 투개표 과정의 프로세스를 국회에서 저만큼 아는 사람도 없습니다. 근데 투개표 부정 때문에 우리가 이 3.15 부정선거 겪고 나서 4.19가 일어나고 그렇게 많은 희생이 되고 난 다음에 얼마나 선거에 관해서 철저히 관리해 왔습니까? 부정선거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당 지도부에도 보면은 부정선거론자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한두 사람 있는 걸 가지고 어떻게 그걸 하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21세기 대한민국의 부정선거로 선거 결과가 바뀌면 이게 나라이며 이 국민들이 용납하겠습니까? 근데 다만 이 전국에 투표하는 날 투표소가 15,000개 정도 설치가 됩니다. 근데 선관위 직원이 3,000명 정도거든요. 그런데 무슨 이 투개표에 직접 종사하지 않는 일반 직원들 빼고 나면 대략 2,000여 명 정도 될 텐데 한 사람이 투표소 7개를 관리해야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 투개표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동사무소 직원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그냥 한두 시간 교육받고 하기 때문에 절차를 안 지킨다든지 허술한 것은 있지만은 없는 표를 만들어서 찍어 넣는다든지 2번에 찍은 것을 1번으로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지금까지 찾아낸 적이 없습니다.
선거 부정은 구조적으로 불가능하고 없다. 그리고 지역 문제 좀 여쭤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얼마 전에 충청권 통합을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 훨씬 전에 이미 대구 경북 통합 이야기 나왔는데 지지부진합니다. 혹시 대구 경북 통합 더 뒤로 밀리는 거 아닙니까?
아마 이 대구시장이 1년 전에 공석이 되고 그 다음에 경북지사가 신병 문제가 있어서 그 사이는 그냥 유야무야 돼버렸을 뿐만 아니라 마지막에는 의견도 좀 맞지 않았죠. 않았는데 충남과 대전 통합은 지난 10월 달에 법안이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우리 당에서 통합을 끌고 나갔는데 민주당이 압도적 다수 의석을 가진 민주당이 지역에서도 반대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이재명 대통령이 통합을 강하게 들고 나왔는데 저희들은 정략적 의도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두 개를 통합하고 난 다음에 지금 다 단체장이 국민의힘이거든요. 통합해서 자기들의 유력 주자를 내서 선거를 해볼 만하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있기는 합니다만은, 그러나 그런 의도가 있다 하더라도 통합이 가진 효과가 있다면 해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먼저 시작한 우리보다 늦게 시작한 충남 대전이 빨리 되면 우린 좀 배는 아프겠지만은, 그러나 그 모델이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될 것이다. 모델이. 그러면 결코 나쁜 것이 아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죠.
편성 효과를 거둘 수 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TK 신공항 대구 경북 걸쳐서 조성 중인데요.
예. 예. 예.
상당히 난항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예.
특히 SPC 구성조차도 못하고 있는데요.
예.
무슨 해법이 없을까요?
SPC 구성은 이미 불가능한 걸로 결론이 났고요. 네. 왜 불가능한 걸로 결론이 났냐 그러면 지금 공사비가 12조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되고 12조의 준공 때까지의 이자가 8조점 예상돼서 20조점 드는데 지금 구조는 대구시가 20조를 조달해 넣은 다음에 K2 부지를 팔아서 20조를 찾아가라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20조를 대구시가 10년 이상 끌어안고 있을 능력이 도저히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SPC 구성도 물 건너갔고, 그 다음에 가능한 것이 이 공자기금인데, 공자기금을 저리로 좀 빌려달라. 빌려주든지 아니면 그 이자 부분을 정부가 대달라. 이제 이런 요구인데, 그것이 관철되면 좋고요. 그것이 관철 안 되면 전액을 국비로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군공항은 국가안보시설이고 나라의 것이지 대구시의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군공항보다 국가성이나 공공성이 낮은 소위 우리는 민간공항이라 해서 민간 걸로 알죠. 민간이 이용하는 공항도 전액 국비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전적으로 나라 안보를 위해서 쓰이는 거는 너가 하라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꾸준히 그 문제점을 정부에 제기를 하고 이랬는데, 지난번 타운홀 미팅에 이재명 대통령이 오셔서 그건 정부가 하는 것이 맞다고는 동의를 해 주셨고, 그 다음에 이 민주당 정청래 대표나 이런 분들도 그건 정부가 하는 것이 맞다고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광주공항 이전과 관련해서 정부가 앞장서라고 대통령이 이야기를 했죠. 했는데 그 정부가 앞장서서 해결하는 게 역시 우리에게도 적용될 것이고, 저는 대통령께서 왜 그 국민의힘이 집권할 때 그래 안 했습니까? 이런데 우리 국민의힘이 집권할 때까지는 SPC 구성이 불가능하고 그 다음에 정부가 완전히 와야 된다는 것이 결론이 확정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랬지 만약에 지금 우리가 집권하고 있다면 제가 어떤 수를 써서라도 국가가 하도록 만들 자신이 있습니다.
지금 국회에서 6선으로 최다선입니다. 뭐 그동안 많은 법안을 입법하시고 뭐 밀으셨을 텐데 혹시 21대 국회에서 가장 기억에 남고 혹시 이것만은 꼭 알아줬으면 좋겠다 싶은 그런 법안이 있었습니까?
아니, 그 법이 대구 통합신공항법에 지난번에는 국가에서 예산 지원을 할 수 있게 이 길을 열어놓았고 이번에는 공자기금이 들어올 수 있도록 길을 열어놓았고 이것이 저로 볼 때는 국가적으로나 대구 경북적으로 가장 큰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부대 양해에서 한 푼도 나라 돈이 못 들어오게 돼 있던 거를 나라 돈이 도게 하고 그다음에 그중에 특별히 공자기금을 쓸 수 있도록 문을 열어놓은 것, 이것이 제일 큰 여러 가지 법안 중에 제일 큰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표 발의하셨습니까?
그렇습니다. 두 개 다 제가 대표 발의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정말 큰일 하셨네요. 그리고 주 부의장께 대해서 대구에서 상당한 기대를 하고 계십니다. 내년 지방선거 혹시 대구시장 도전하시겠습니까?
아직 도전 여부를 확정한 것은 아닌데요. 대구 리더십이 1년간 없어진 상태에서 이제 논의가 활발했지요. 누군가는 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데 지금 현재 전국 17개 광역시도 중에서 국회의원을 경험한 자치단체장이 14명, 국회 경력이 없는 사람이 3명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광역단체장은 국회 경력이 없으면 어렵고 그게 대세라고 봐야 되겠죠. 왜 그러냐? 지금은 각 광역단체들에 관계되는 법안들이 두세 개씩 다 있습니다. 우리 통합신공항법, 달빛철도법 뭐 이런 것처럼. 그래서 국회와의 교섭을 해서 자기 지역에 필요한 유리한 법을 만드는 일이 자치단체장 중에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의원 출신들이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의원들 중에 다선들 중심으로 이름이 오르내린 거죠. 오르내린 건데 대구에도 뜻을 둔 다선들이 몇 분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다 하면 훌륭하게 잘할 분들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있는데 그러나 이제 그 중에서도 좀 또 시민들이 선호하는 분이 있겠죠. 그래서 저도 대구의 미래를 위한 준비를 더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야당에서 소위 전직 총리라든지 거물이 나올 경우의 우리 당의 대응책 이런 것들을 많이 고민해오고 준비해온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최종 확정은 우리 대구의 의원들 의견도 들어야 하고, 그 다음에 이 연말 연초에 주로 언론에서 내년 대구시장 후보군에 대한 여론조사도 나오고 이런 걸 보고 난 다음에 또 어떤 분은 그 내란에 대한 재판이 1월 중순에 있습니다. 그걸 지나서 결정하는 것이 좋지 않겠나 이런 의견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최종 결정은.
근데 말씀은 그렇게 하셔도 이미 마음 결정하실 것 같은데 발표하시죠 뭐.
아니, 그렇지는 않습니다. 않고, 예, 모든 것은 이 예비책도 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예컨대 민주당에서 김부겸 전 총리가 출마한다. 근데 지금은 우리는 완전히 야당이고 민주당은 여당일 뿐만 아니라 예전에 대구시장 나왔을 때도 40% 넘는 득표를 했고 의원도 했고 총리도 했기 때문에 만만치 않을 거다. 이번에 국민의힘이 후보를 제대로 내지 못하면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른다. 이런 것에 대해서도 대비를 하지 않을 수 없었기 때문에 제가 쓰일 경우를 생각해서 준비해온 건 사실입니다만은 최종 출마 여부는 여러 사람하고 상의한 다음에 결정해야 돼요. 이제는 뭐 선수도 최다선이고 하기 때문에 저 혼자 뭐를 불쑥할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까? 예. 김부겸 전 총리가 민주당 후보로 나서면 내가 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대구시가 가장 우선적으로 지금 해결해야 될 과제 한 가지 이야기해 주시겠습니까?
가장 상위 개념은 경제 살리기인데 저는 경제 살리기란 용어를 이제 대구 용어로 좀 바꾸었으면 싶어요. 경제의 핵심이 여러 가지가 있지. 경제의 핵심이란 게 금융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대구에서 경제 살리자는 핵심은 산업을 일으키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구를 먹여 살릴 큰 기업이나 공장을 가지고 오자는 건데 그걸 그냥 경제 경제 하니까 살갑게 안 와닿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크게는 좋은 기업, 산업을 많이 가지고 와서 대구를 다시 일으킬 수 있는 산업을 가져오는 게 가장 큰 일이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공항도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 K2라든지 군부대 부지도 확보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일할 수 있는 젊은이들도 남아 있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인데, 저는 가장 큰 걸 꼽으라면 산업을 통해서 대구 경제를 다시 일으키는 것, 이것을 가장 중요한 개념으로 보고, 그것을 위한 수단으로 통합신공항, 그 다음에 청년 유출 방지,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있죠.
정말 어려운 과제입니다. 예. 잘 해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대권 도전 계획이 있으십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위험한 직업입니다.
그렇죠.
얼마나, 예, 극한 직업이고 위험한 직업입니다.
극한 직업이죠.
알면 섣불리 나 하겠다는 소리를 할 수가 없고, 저는 내가 대통령 하겠습니다 하고 나서는 사람은 다시 봅니다.
네.
도대체 저 사람이 대통령직의 무거움을 알고 있는지, 그리고 본인이 얼마나 준비돼서 하는 건지.
가시 무거우면 목이 부러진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 교황들 하는 영화에도 그런 게 있다 합니다. 교황을 하고자 하는 사람을 시켜서 안 되고 할 만한 사람 중에 안 하고자 하는 사람을 찾아서 시켜야 되는 것이다. 이런 건데 저는 우리나라 대통령도 너무 이상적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정말 잘할 수 있는데 본인이 나서지 않는 사람을 찾아내서 좀 맡아달라고 하는 그런 세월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 세월 오기를 기다리면서요. 지금 그 대구 시민들께 마지막 새해 인사 내주시죠.
2025년 을사년은 정말 을씨년스럽게 나쁜 일들이 많았습니다. 다가오는 2026년 새해는 말의 기상처럼 활발하게 뛰고 발전하는 대구, 또 서로 불화하지 않고 통합하는 대구가 되는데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새해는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